안녕하세요. 돈복사 시즌에 맞춰 돌아온 박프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아발란체에 대한 목표가와 함께 물타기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정확한 근거와 함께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충분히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대응 전략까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아발란체로 좋은 수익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 코인 목표가 물탈 시점 알아보기 전에 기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기사 내용 살펴보면서 암호화폐 시장이 어떻게 상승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집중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이슈가 바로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죠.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내년 일월 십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에 의해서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 채널을 계속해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물 이티에프 때문에 상승하는 게 아니라 기대감에 상승하는 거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이 기대감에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 여러분들께서는 이 기회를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계속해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 비트코인이 뭐 오천만 원, 육천만 원, 그리고 일억 이상까지도 갈 수 있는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커져서 주의가 좀 필요한 시장이다 라고 말씀은 드리고 싶지만, 아래에서 잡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여전히 좋은 수익 보고 계시죠. 자, 추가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답변 시한은 내년 일월 십일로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전문가들은 에스이씨가 일월 십일 이전에 이티에프를 일괄 승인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승인이 될 경우에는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유입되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죠. 기관 투자자들은 현물 이티에프 승인만 기다리고 있고, 승인이 될 경우 엄청난 자금이 계속해서 유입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데, 미국 이티에프 시장 규모가 칠조 달러이니까 일 퍼센트 자금만 유입돼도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구십일조 원의 자금이 유입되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한 호재다. 상당한 호재이기 때문에 역대급 상승 랠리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의 이 코인도 같이 덩달아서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타점을 잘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게다가 가상자산의 선구자로 불리는 브룩 피어스 비트코인 재단 회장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비트코인 랠리를 두고 진짜 강세장처럼 보인다라고 밝혔는데, 강세장에 접어들 때마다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다. 따라서 십오만 달러까지 달성할지 모르겠다. 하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라고 주장했는데, 제가 구독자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비트코인 십만 달러 이상 가능하다. 그리고 이십만 달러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늦지 않았다. 막차 탑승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렇게 십만 불, 이십만 불 가는 시대가 도래하기 전에 마지막 열차 꼭 탑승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금과 비트코인이 같이 뛴다라고 하면서 자산 랠리는 채권 금리 때문이다 라고 나와 있죠. 자, 여러분들께서 이해하기 쉽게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일반적으로 다른 자산 시장의 위기 상황 속에서 상승하는 게 금 가격입니다. 금 선물도 그렇겠죠.
최근에 연준은 기준금리를 낮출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화폐 가치 또한 계속해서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는 것은 무엇이냐? 화폐를 대체하는 대체제로서 자금이 몰릴 것이다 라는 거겠죠. 그런데 앞서 설명드렸듯이 현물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과 함께 비트코인에 대한 매수세가 계속해서 쏠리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비트코인 시장, 암호화폐 시장은 계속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기준금리 인하까지 된다라고 한다면 화폐 가치의 하락으로 인해서 금과 비트코인의 상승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꼭 이 기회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반감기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빨간색 점선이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도래하는 시즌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두 번째로 파란색 점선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반감기 딱 이 년 전입니다. 마지막으로 초록색 점선 같은 경우에는 반감기 딱 일 년 전입니다. 일 년 전인데 어떻죠? 반감기 이 년 전부터 하락을 보여주다가 일 년 전에는 반등, 그리고 반감기 도래하기 전에는 하락, 그리고 반감기가 오고 나서 급등세가 이어졌었죠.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도 반감기 일 년 전부터 반등을 보여줬고 다시 한번 눌렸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 앞서 기사에서 말씀드렸듯이 현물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과 함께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까지 대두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맞물린다면 이번에 제가 봤을 땐 십만 불, 이십만 불은 좋게 넘어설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막차 타셔야 됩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가격이 한 개당 매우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알트코인을 집중적으로 공략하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오늘의 이 코인을 설명드리는 것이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이 코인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딱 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오늘의 이 코인 도대체 어디서 매수를 해야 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하는지 정리해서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텐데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코인에 대한 세부 분석과 함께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명확한 근거와 함께 매도는 어디서 해야 하는지, 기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전부 다 적어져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이 코인에 대해서 몰라도 괜찮고 코인 시장에 대해 공부 안 하셔도 됩니다. 대응 전략집에 나와 있는 전략대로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텐데요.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이벤트인 만큼 바로 터질 알트코인 한 종목까지 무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 전략집 두 번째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코인명, 지금은 좀 가려드렸는데 목표 수익률 최소 이백 퍼센트의 명확한 매수 근거 이유까지 이렇게 포함되어 있고, 왜 이 코인을 사야 하는지, 대시세 급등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이 코인에 대한 정보와 분석까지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이벤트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진행하는 이벤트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대응 전략집과 함께 바로 터질 알트코인 종목 받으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육사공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오늘의 이 코인 남겨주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께서 신청해 주시고 있는 만큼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거 하나만 약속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자분들의 수익과 제 채널 성장을 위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만큼 절대로 지인분들에게 공유하지 마시고 구독자분들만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이 오늘의 코인과 함께 바로 터질 종목으로도 꼭 큰 수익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십만 불 시대가 임박하면서 쉽게 경제적 자유를 위한 마지막 길이라는 점 강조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이천이십삼 년 한 해 가져갔던 수익들 한번 보면은요. 매년 손실만 보던 분도 비트코인부터 시작해서 이천사백만 원 가져가셨고요. 따라만 했더니 올 한 해 이천오백만 원 수익 나신 분도 계셨죠. 따라만 해도 남들 연봉은 기본으로 가져갈 수 있다는 것이고 주식으로 가져가기 힘든 백 퍼센트 수익도 가능합니다. 히든코인으로 잡아들인 여러 코인들이 최근 급등이 나와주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경제적으로 완전히 자유로워지시고 있습니다. 시드가 크신 분들은 올해 일억 수익 가져가셨고 구천이백만 원 수익도 가져가신 분도 계시죠. 대시세 초입 구간의 종목들, 빠르게 움직일 종목, 그리고 명확한 근거와 함께 잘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역시 상방으로 방향을 완전히 틀어버린 이런 타이밍에서 매수 타이밍 잘 잡아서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정말 쉽습니다. 코인명과 함께 매수가, 목표가까지 한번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쉽게, 정말 쉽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마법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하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육사공이 번호로 구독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대시세 초입에 있는 히든 종목 하나 보내드리면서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난 구월 이십일 체인링크라는 종목과 함께 매수가 목표가까지 안내드렸습니다. 박프로의 히든코인 해가지고 박프로 소수 정예방에서 제가 이렇게 안내를 드렸었는데 문자 보내주신 분들, 카톡방 입장에서 종목 받아보신 분들 백 퍼센트 이상 챙길 수 있었고, 주식시장에서는 절대 불가능한 수익이지만 코인 시장에서는 여러분들도 쉽게 백 퍼센트 넘는 수익 챙겨갈 수 있습니다. 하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육사공이 번호로 구독 보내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대시세 초입에 있는 히든 종목 하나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도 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코인 시장이 불장이지만 물린 코인이 있어 복구가 어려우신 분들도 괜찮습니다. 하나하나 수익 내시면서 빠르게 복구하시고 그동안 손실로 서러웠던 날들 빠르게 잊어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단지 매수 버튼 하나만 누르실 수 있다면 구독자분들 못지않은 수익이 가능한 게 코인 시장이라는 점, 불타오르는 코인 시장에서 무너져버린 계좌 회복과 함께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 이상으로 챙겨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 돈복사 시즌인 만큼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는 달라질 겁니다. 영상 중간에 보이는 공일공 오육팔삼 육사공이 번호로 코인명 또는 구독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물린코인 상담과 함께 대응 전략까지, 그리고 무료 코인 추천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마지막 돈복사 시즌에서 계좌 회복 그리고 인생 역전의 기회까지 잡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무료로 무료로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을 위해 열과성을 다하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